학교 생활이 육 주년인가요? 오, No Limit 모드 오픈. 오, 사십 종의 역할군을 모두 만날 수 있고요. 육 주년 축하 파티, 엠블럼이랑 쿠폰이랑 카메라맨, 핫타임 이벤트, 월화수 목 금토일, 월화수, 월수금토일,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오, 이건가요? 노미리트가 이번 건가요? 가볼까? No Limit. 이름이 좀 뭔가, 우와! 여기서 그냥 시작하는 건가? 스프린터 엄청 많네? 뭐 해봐야 되냐 이거? 어, 페인터. 페인터는 뭐예요? 어? 이렇게 시작한다고 또? 헉, 또 매력이 없는데 우리 팀? 이게 뭐야? 아하, 이게 그리는 거네? 뭐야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이거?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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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 이거 근접 공격이네 그냥. 오, 근데 얘 앞뒤 양옆 다 때릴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은데? 아, 이렇게 근접 공격하는 애들 어려운데? 죽으면 큰일 나는데 이거? 나대다가 죽을 확률 굉장히 높은데! 이렇게 말이지. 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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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추, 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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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렇게 옆에가 공격 때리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여기 키 큰 여자 좀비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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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섭게 생겼어. 너무 셀 것 같아. 야, 차, 치, 치, 어, 차, 어, 어, 차, 아, 안 돼! 아씨. 이것도 별론데? 아, 뭔가 나한테 딱 이거, 야, 이거다 하는 직업이 없네. 그래도 이렇게 다 쓸 수 있는 게 어디야. 아, 안 돼! 아, 이거 여덟 명이서 하자, 우리. 어? 무료 간식들의 정체가 드러났다. 약물로 뒤덮인 것이다. 무슨 내용이야? 펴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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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복서 뭐야? 그냥 두들겨 패. 우산 같은 거 해야 되네. 우산 같은 거 한번 해야겠다. 어저저저저, 어저저, 어저저, 어저, 어저. 아, 왜 죽어 이거? 아, 내가 분명히 더 앞에 있었는데. 큰일 났네. 아, 다 채우고 가야겠다 이거. 아. 어? 어? 뭐지? 뭐지? 뭐예요? 왜, 왜 안 끝났어? 이건 또 뭐야? 아싸! 안 끝났다. 아싸. 뭘 한지 모르겠지만 깬 거야? 오케이.
어? 큰일났다. 님 죽으시면 안 되는 거 아님? 아! 아, 근접 공격 너무 힘들다 진짜. 와. 어, 열쇠다. 오. 아, 근데 이거 저 방망이 배트 얘는 진짜 별론 것 같아. 너무 팀한테 큰 피해를 주는 느낌? 야, 너무 오래 걸리. 어? 이걸 또 깬다고? 나이스. 뭐, 나 어딨어? 왜 이래 이거? 교장 선생님과의 조우. 교장 선생님은 악당일까? 살아있는 좀비 학생들이 있다니 대단한걸요. 전도서 그 녀석 어떻게 이곳에 돌려보내줄 수가 없겠군요. 뭐 진짜야? 갑자기? 왜? 이것도 뭐야? 이것도 몰카 아니야? 어, 보스다. 이것도 몰카이면 레전드. 뭐야? 아씨. 어, 오, 요, 위험했어. 어, 저 터지는 거 어떻게 저거? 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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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터지는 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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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 너 막을 줄을 모르겠어, 야. 오지마. 어, 뭐야? 어고? 이거를? 준비 왔는데 고작 이거밖에 안 되는군요. 그렇죠. 오, 뭐야 이거 진짜? 이게 뭐야? 왜 이래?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니 후회 없이 편히 계시도록 해요. 아하. 아, 쟤 또, 또 우려먹네. 어? 뭐야? 오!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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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는 또 뭐지? 또 말을 안 듣는 건 뭐냐 이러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것도? 에피소드 투에서 계속? 어? 아, 에피소드 일 안 했단 말이야. 영 안 했는데? 이십오 분 기본이라고? 에피소드 투 하자. 제로는 어차피 어차피 뭐 알 것 같으니까 투로 가자. 불새 랜덤이야? 어, 그럼 나 불새 할래. 랜덤이 또 꿀잼이지. 이런 건 랜덤이지 원래. 뭐 고를지 모르겠을 땐 랜덤이 최고지. 정체 모를 괴물은 창문으로 뛰어내렸다. 어? 아까 했던 맵이네 이거. 기운의 적 그들의 흔적을 쫓아간다. 우리 팀, 우리 팀 그래도 저거 있네. 우산 있네. 우산 있으면 최고지. 어, 아, 씨! 아, 던져놓고 빠지려고 그랬는데. 아, 왜 이렇게 빨라 진도가. <gasps> 저 밑에 몇 마리야 이거. 아니, 내가 스킬을, 아, 던지면 알아서 만, 조준인가? 좀 잘만 나, 좀 가까이에서 던지면은 알아서 맞는 것 같은데. 어, 팀들 괜춘? <gasps> 오, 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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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한 명씩 이렇게 언제 잡어? 어, 어, 어. 아, 난 뒤에서 때려야 되네 이거. 하하하하하.
아, 너 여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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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음. 나는 앞에서 때릴 수 있는 애가 아니네. 아씨, 내 농구공 힘이다 이 자식들아. 내가 씨, 어? 내가 옛날에 조던이야? 조던 이 자식들아. 어? 어? 어디 가서 나? 어? 뭐지? 사라졌는데? 뭐지? 아비, 아비규환이었다. 아까 여기서 죽었죠? 우리 팀들이 앞에서 때리고 난 이렇게 뒤에서 때려야 내가 맞출 수 있는 것 같아. 아, 누가 여기서 죽음? 어? 뭐야? 맨날 맨날 누가 죽냐고 말하면 죽더라 나는. 공 던져. 공 던져. 던져. 공 던져. 어, 어휴. 오케이, 좋아. 지하 공간이 있다. 코를 찌르는 고약한 냄새가 풍겨온다. 우메야, 뭐야 저기. 와우! 어, 하치, 하이시종 패션 보소. 피가 안 줄은데? 이거 뭐 깨야 되고 오는 것 같은데? 앞에서 뭘 해야 되나 본데? 그냥 죽일 수 있는 게 아닌가 본데? 이거 보니까. 그래, 이렇게 와야지. 어, 나는 근데 이런 거 문을 깰 수가 없네. 공이 안 맞아. 아니, 랜덤 직업 괜히 했네. 아, 아, 잘못 눌렀다. 아, 이거 키야. 오, 오, 열, 열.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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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치. 아, 광역 데미지 좀 넣고 싶은데 한 마리씩밖에 못 되니까 너무 답답하네 진짜. 오, 그렇지. 아, 같이 때려야지 좀 잡는 맛이 나는구만. 좋아. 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오케이. 소음도 들리지 않는 적막함이 두려움을 자극한다. 첨단 시설이 가득 차 있다. 야, 나 우산 얘랑 같이 다닐래. 얘가 우산 이렇게 막아주고 난 뒤에서 이렇게 때려야지. 이게 진짜 환상의 콤비네. 그렇지. 아, 편안. 아, 뒤에서 때려야 돼 농구공은. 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때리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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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그냥 뒤에서 그냥 툭툭 던져. 공만 위로 툭툭 던지면 돼 그냥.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상으로 빠져나가면 된다. 가로막는 연구원이 나타나는데, 오! 멍청한 쥐새끼들이 돌아다닌다더니 그게 니놈들이었군. 탈출? <laughs> 여전히 아무것도 모르고 또 있잖아. 어리석은 니놈들이 절망하는 꼴을 관찰하는 것도 흥미롭지만 지금은 내 회심의 걸작을 보여줄 시간이다. 지금 짜리한테 때려라 그냥. 뭐하는 보스 몬스터 나온다는 뜻, 뜻이구만. 오! 오! 아, 이거 아까 걔네? 어? 아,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아, 우회 한번 하고 떨어지고. 오케이. 공 던져주고. 거의 뭐, 오, 오케이. 패턴이 그렇게 안 어려운데? 가운데 우회 한번 지나가고 떨어지고 공 던지고 공 던지고 공 던지고 공 던지고. 어휴, 위험할 뻔. 공 던지고.
위에 지나가고 밑에 지나가고. 단순하네. 으악! 아, 야, 씨. 어, 어디야? 어디야 이거 어떻게? 이거 뭐야? 왜 이래? 왜 빨간 빨간색이 왜 이래? 아, 연구소가 연구소가 지금 위험한 거구나. 아, 눈 눈뽕 뭐야? 아우 씨. 아, 눈뽕 뭐야? 와. 에, 죽음. 어? 이게 뭐람? 뭐람? 저기 교장이었던 거야? 야, 이건 또 뭐람? 뭐지? 오징어 좀비가 교장 아내예요. 진짜로? 오징어 좀비. 야, 좀 미안하지 않냐? 오징어 좀비가 뭐냐 그래도. 어? 친구들을 구했다. 위험천만한 곳을 빠져나가야 한다. 탈출구를 찾아냈다. 하지만 오! 오! 이야, 반응 속도 보소. 저걸 잡다니. 이야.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오, 뛰어 뛰어 이거 뭐야? 테이즈 런너야? 뭐야? 나 어딨냐? 아니 이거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테이즈 런너잖아 완전. 이런 모드를 또 만드네. 아, 나 너무 가까운데? 안돼! 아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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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오, 뭐야. 다 깨겠는데 이거 혼자? 오, 어, 어, 아, 잡혔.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이걸? 이거를? 이거를 버스를 태워준다고? 아, 이거 쥐도 죽는 애들 있고 안 죽는 애들 있고 색깔이 있구나. 이야, 이거를. 이야, 대박. 쩔었다 진짜로. 와우. 뭐, 뭐 넣었는데? 아, 피 빼, 피 뽑았네. 사이클 클럽은 적막으로 가득 찼다. 어? 여기 그거네. 그때 그 막 춤추는 말좀비 나오던데. 와우. 여기 쉽지. 오, 이게 뭐야? 어, 소화기 좋아 보이는 거 봐. 난 얘 어떻게 때리냐? 어? 뭐야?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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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치. 오, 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뭐지? 이거 뭐죠? 이거는 뭐 좀비 보스가 때리는 게 없는 거 아니야 지금? 가까이 가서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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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치. 오케이, 됐다. 뭐야 이거 짱 쉬운데 이거? 뭐 자꾸 이렇게 피를 뽑아가 이제는.
우리를 막아선 것은 다름 아닌 삼 학년 선배들이어서. <gasps> 선배들이 제일 무서운데? 너희들 큰일났다. 이제 선배들한테 혼나겠다 이제. 삼 학년한테 맞서겠다고? 신입생이면 신입생답게 얌전히 구석에 찌그러져 있어야지. 공부했다면서 말이야. <laughs> 캐릭터 특색 봐 진짜. 다시는 그분의 힘을 의심하지 못하게 교육시켜주지. 선배라고 봐주지 않습니다. 오! 오 선배님! 오? 오야 소화기 대박. 소화기 짱인데? 때려 때려 때려. 소, 아, 아이씨, 아이씨. 말하고 그만 쓰던가. 갑자기 멈추면 어떡해. 그렇지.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다. 난 지켜봐야겠다. 그렇지. 됐다. 오케이. 오. <laughs> 크로스! 오, 자꾸 피 빨아가네. 쟤네들 뮤탈인가? 뭐지? 어, 뭐야. 스테이지 사. 한 번 더 남았네. 배터리 버텨주겠지? 오, 교장 선생님. 교장 뭔 일이야 도대체? 소련씨를 내가 지키지 못했어요. 나는 이제 뭘 위해서. 교장 선생님 제발 정신 차려요. 이게 뭐야 도대체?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아, 저번에는 엘프고 걔가 마왕이 되더니만 이번엔 얘가 이러네? 으아, 으아. 아, 목 아파. 사라져버려라. 이제 다 필요 없어. 모두 없애버리겠다. 사라져. 우와, 지금 뭐야? 우와! 이야, 저걸 막을 수 있어? 난 도망만 쳐야겠다. 얘네들 잡아야겠다. 떼치, 떼치, 떼치. 오, 떼치, 떼치. 아야야야, 떼치, 떼치. 아, 잘했는데. 아, 사관님 thank you. 떼치, 떼치. 이게 진짜 핵초근접이야. 저 비밀 통로는 뭐예요? 어? 비밀 통로에 체력이 있네? 아, Help, help. 내가 부신다. 나 데미지 쌓이는 감자라고. 아씨. 그렇지. 때려, 때려. 소화기랑 같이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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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빠지고, 그렇지. 때려. 어, 뭐야? 어, 잡았어? 벌써? 없애버릴 테다. 마지막 숨까지 태워서 이 학교를 통째로 불태워버리겠어. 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거? 왜 이래? 우와, 짱세. 완전 사기네 얘. 교장? 오, 정동석. 오, 이야, 정동석이. 이야, 교장한테 반말하는 거 보소. 너 잘렸다 이제. 소중한 것을 파괴하는 것은 그만둬 사무엘. 뭐지 갑자기? 교장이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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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석이 무엇? 어, 동석이 뭐? 어? 자폭이야? 이게 뭔 스토리죠? 이게 뭐죠? 아, 하드 모드에서 이어진다고 또? 아이씨. 끝이야?
히어로즈는 다음에 해야겠다. 오늘 늦었으니까. 하드 모드가, 어? 하드가 안 열렸는데? 아, 에피쓰리 하드가 아직 안 나온 거예요? 그래요? 저거 뭐야, 가스 얻으러 갑시다. 가스 어디 있어요? 가스.